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아이작의 번제입니다. 어두운 방에서 혼자 그림을 그리며 놀고 있는 아이작. 무서운 분위기 속에서 피가 갑자기 후두둑 떨어지는데요. 깜짝 놀란 아이작이 거울을 보자 이상한 환청과 함께 괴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것들의 정체는 무엇이고 왜 아이작을 두렵게 하는 걸까요? 그렇게 아이작은 여러가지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상자 속으로 들어가 숨게 됩니다. 오늘은 많은 스트리머와 플레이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 게임, 아이작의 번제에 대해 알아보고 리뷰해보려 합니다. 지갑수비대 코너 속의 코너 일 인칭 리뷰 시간입니다. 아이작의 번제는 이천십일 년에 출시되고 난 후 이천십팔 년까지 꾸준히 디엘씨를 만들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내용은 그중 애프터버스 플러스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함께 알아볼까요? 스토리. 성실한 기독교 광신자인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아이작. 어느 날 어머니가 하늘에서 들리는 듯한 이상한 환청을 듣게 되는데요. 아이작이 타락했으니 죽여서 자신에 대한 믿음을 증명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대로 식칼을 들고 아이작의 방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를 본 아이작은 너무 무서운 나머지 자신의 방에 있던 상자에 숨어 들어가게 되며 게임이 시작됩니다. 이 밖에도 여러가지 캐릭터들과 그에 따른 엔딩이 꽤 많이 있는데 이 모든 캐릭터들이 아이작의 자아를 나타낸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이작의 번제는 엔딩과 관련된 정확한 설명이 없어서 엔딩 영상을 보고 유저들이 추측한 각종 썰들이 있는데요. 꽤나 흥미진진한 내용들도 많고 게임 제작자 맥밀런이 훌륭하다는 평가를 한 내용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내 탈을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픽과 사운드. 게임의 그래픽은 처음 나왔을 때보다 많이 좋아진 편입니다. 이전에 아이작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래픽 퀄리티가 좀 많이 낮은 편이었거든요. 여튼 로그라이크 게임인 만큼 다양한 아이템들과 그에 따른 효과들이 아주 많은데요. 어떤 아이템을 먹느냐에 따라 눈물이나 캐릭터의 모습 등이 변하게 되는데 재미있게 잘 표현되었습니다. 각 층에 대한 배경 및 효과도 테마에 어울리게 잘 되었습니다. 사운드는 각 층별로 테마에 맞게 배경음이 바뀌고 보스방이나 천사방 등 입장할 때의 효과음 또한 다양하게 잘 표현되었습니다.
인터페이스와 연출. 아이작의 번제는 한글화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게임을 처음 접할 때부터 영어판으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오히려 한글로 되어 있는 것이 적응이 안 돼서 영상에서는 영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메인 메뉴는 가독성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설정화면은 그렇게 세부적인 것까지 설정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게 되어 있고요. 플레이어가 해금한 여러가지 아이템과 엔딩, 그리고 캐릭터들에 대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출 부분은 조금 아쉬운데요. 보스방에 들어갈 때 나오는 화면, 그리고 보스를 물리치고 다음 층으로 내려갈 때 로딩 화면에서 나오는 아이작의 과거 기억들. 이 두 가지를 빼면 딱히 이거다 싶은 연출이 잘 생각나질 않네요. 게임의 특징. 아이작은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매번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랜덤한 맵과 아이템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무작위성을 강조하는 게임인 만큼 방도 다양하게 존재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보물방과 상점이 있고 도박방, 서재, 주사위방 등 다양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또 플레이어가 심심하지 않게 다양한 챌린지들이 있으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이작의 번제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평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스토리 사 점, 그래픽 사 점, 사운드 삼 점, 접근성 삼 점, 연출 이 점으로 종합평가 삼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제 한 줄 평은 로그라이크를 즐긴다면 추천입니다. 아이작의 번제는 게임의 스토리와 Easter egg에 대한 썰들이 아주 흥미로운 게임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들과 아이템, 도전과제를 해금하는 것을 매력적으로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